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 대 중국의 왕친샤오 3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기민찬 선수 정말 놀라운 수읽기 많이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뭐 기민찬 선수 바둑 같지가 않고 마치 뭐 신진서 선수라든지 이세돌 구단에 보는 듯한 그러한 모습을 보여줄 때도 종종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기민찬 선수에게 거는 기대가 큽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 대 중국의 왕친샤오의 대결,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왕친샤오 선수고요, 백이 기민찬 선수인데요. 자, 지금 왕친샤오 선수가 소목포석 들고 나오니까 기민찬 선수 화점 소목포석으로 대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날일자로 걸쳐오니까 자, 무난하게 입구자로 두어줬고요. 자, 여기서 왕친샤오 선수도 그냥 가장 알기 쉽게 견실하게 두 칸으로 벌려둡니다. 자, 그러자 이곳으로 이렇게 지금 날일자로 걸쳐갔는데, 와, 왕친샤오 선수 여기서는 그토록 알기 쉽게 두어가더니 지금 우상귀 쪽에선 상당히 날카롭게 아주 적극적인 한 칸 협공 들어왔습니다. 그러자 이곳으로 덮어 씌우고요. 자, 지금은 나와서 끊는 이러한 형태가 많이 쓰이고 있는데, 자, 이곳을 단수를 쳤고요. 자, 이거 호구 쳐서 지금 가장 알기 쉬운 수순은 이곳을 두고 백도 뭐 이렇게 한 칸을 띈다든지 아니면 지금 형태에서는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포석상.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게 가장 알기 쉬운 수순인데요. 야, 왕친샤오 여기서 지금 젖혀옵니다. 그러자 기민찬 선수도 하나 젖혀가고요. 그리고 기어코 이 자리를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이곳, 아, 정말 날일자 뭔가 이 백도를 압박하기 위해선 가장 좋아 보이는 수순인데요. 예전에는 이곳을 참 많이 붙여갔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호구 쳐가면서 두어 갔는데 최근에 발견된 수법, 그렇죠. 기민찬 선수가 이 수를 놓칠 리가 없어요. 자, 이곳을 두게 되면 만약에 흑이 이곳을 두었다. 지금은 여길 갖다 붙이는 수가 있고요. 그러면 흑 입장에서는 지금 이곳 단수 치는 건 스스로 자충입니다. 이거 넘어가기만 하더라도 백이 너무 잘 된 거고요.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이곳을 두어 가야 되는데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끊어갑니다. 이곳으로 두어 가는 것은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 쉽게 잡히는 형태가 만들어지고, 자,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이곳까지 가야 되는데 백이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아낌없이 단수를 치고, 자, 지금 여기서 이제 흑 입장에서도 뭐 단순하게 그냥 수상전으로 들어가면 흑돌이 뻔히 잡히는 게 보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지금 버텨가는 이러한 수순을 지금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두게 되면 보시다시피 이 형태도 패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물론 이렇게 두었다고 해서 흑이 좀 나쁜 건 아니에요. 흑도 충분히 두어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긴 한데 뭔가 기민찬 선수에게 먼저 실리를 내어주고 둔다라는 게 왕친샤오 입장에서는 조금 깨림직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곳으로 한 수 더 까딱 붙여왔어요. 자, 이거 붙여오니까 자, 이곳으로 하나 이렇게 지금 살짝 밀어가고요. 자, 이건 막으니까 단수를 칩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연결을 했는데 기민찬 선수 지금 여기서 그냥 연결하는 것은 이제는 여기 있는 백돌이 오히려 거꾸로 잡힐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죠, 밀고 나가야 되고요. 자, 이곳을 두어가니까 또다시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곳까지 두어갔는데, 자, 이 장면에서 이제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도 두 가지를 놓고 고민해야 돼요. 이을 것인가, 밀고 나갈 것인가. 먼저 밀고 나가게 되면 이 자리를 흑이 두고 백이 이와 같이 두어가면서 약간 이 바꿔치기 형세가 이렇게 만들어질 수가 있는 형태인데요. 자, 물론 이것도 서로가 두어갈 수가 있겠죠. 하지만 지금 기민찬 선수는 실전에서는 그냥 꽉 이어둡니다. 좀 더 타이트하게 기민찬 선수 두어가겠다는 건데, 자, 이곳을 지금 밀어오는 수순이 좋아요. 자, 이곳으로 나가니까 또 한 번 한 칸을 띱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선 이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나가게 되면 이곳이 막혀버렸기 때문에 이거 붙이는 순간 지금 이 형태는 보시다시피 여기 백돌이 아주 잡힐 가능성이 높아지는 그러한 장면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서는 이제 자, 이곳으로 뚫고 나가고, 자, 같이 뚫고 나가고, 자, 이곳으로 두고 가는데요. 아, 지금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이 수법은 지금 오히려 이건 백돌이 걸릴 가능성이 아주 높은 그러한 수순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 그렇죠. 그 자리가 유일한 수순이에요. 자, 그 자리가 좋아요. 자, 지금은 이곳으로 두면 이와 같이 두어 가고요. 찔러 오면 자, 이곳 막아가고 하나 끊어두면 약점 연결하고, 자, 이곳을 연결해야 되는데 이 타이밍에 뭐 이런 식으로 두텁게 연결하게 되면 백도 이와 같이 두어 가야 되는데, 물론 백이 흑도를 잡기는 했지만 언제든지 또다시 이런 데 씌워가면 여기가 거의 막힐 가능성이 높아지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수순도 충분히 두어갈 수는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 지금 왕친샤오 선수 이거 교환 안 해놓고 그냥 두어갑니다. 그러자 기민찬 선수 일단 약점을 하나 만들어 놓으려고 하고, 자, 이렇게 두텁게 잡아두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하나 뚫어두면서 흑의 약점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자, 이곳으로 붙여왔습니다. 자, 지금도 뭔가 이런 식으로 두어주면 지금 이 장면에서는 아, 이게 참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이러한 장면에서 이곳을 하나 치받아 두고, 자, 이곳을 만약에 연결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뒀을 때 이곳으로 때려낼 수는 없어요. 자, 이게 잡히죠, 백돌이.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이어야 되는데 뭔가 지금 흑에게 완전 다 그냥 싸발리고 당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물론 흑도 약점이 있긴 하지만 뭐 이러한 장면에서 그냥 이렇게 지켜두기만 하더라도, 자, 이거 꽉 연결하는 게 좀 더 낫겠네요. 이렇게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이런 데 때려내면 이거 양단수는 이제 거들떠 볼 필요도 없거든요. 이런 데 양단수 치면 또 소용없어요. 이렇게 두면 지금 흑이 양쪽을 다 덮기 때문에 이거 지금 흑이 너무 좋은 그러한 흐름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참아둬야 됩니다. 기민찬 선수 잘 참았어요. 치받아두니까 연결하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두텁게 연결하면서 왕친샤오 선수도 지금 세력을 크게 키워놨거든요. 자, 물론 지금 형세는 아주 미세하게 왕친샤오 선수가 살짝 한 집 반 정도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기민찬 선수 거침없이 이곳으로 걸쳐갑니다. 그리고 이곳을 붙여뻗기 하고 있는 왕친샤오 선수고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기까지 연결을 하니까, 자, 지금 이곳으로 나리자를 두어가면서 만약에 이런 데를 두어가게 되면 이런 데 하나 두고 이런 식으로 지금 공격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또다시 이제 백돌이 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살아가면 이런 데 걸쳐가고 이렇게 크게 넓히면 정말 이 흑의 모양이 너무나도 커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렇죠. 기민찬 선수 이 안에서 살려고 하는 것보다는 밖으로 나가는 게 현명한 판단이에요.
그러자 이곳으로 딱 두어 갑니다. 자, 이제 서서히 이런데 하나 갖다 붙이는 약점을 노려가 보겠다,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응수타진 하나 들어갔고요. 자, 이렇게 차렷을 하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백도 이 약점이 커버가 된 그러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선 이와 같이 지금 날일자로 두어 갔는데 여길 지켜두고요. 자, 그리고 이곳까지 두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 하나 밀어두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띄었는데, 자, 어느 정도 백도 빠져나오긴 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흑이 조금 더 두텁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 야, 지금 여기서 왕친샤오 선수 기민찬 선수를 상대로 먼저 붙여옵니다. 자, 한바탕 붙여보자 이거죠. 자, 지금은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연결을 하고 지키면 찝어서 요 석점을 잡을 수 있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런데 지키면 끊어가겠다라는 거예요. 이거야말로 진짜 한바탕 붙어볼 수 있다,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기민찬 선수 살짝 고민이 되는 그러한 장면이긴 합니다. 기민찬, 먼저 끼워 들어가요. 자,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치니까 꽉 집어 갑니다. 그리고 때려내니까 단수를 치고요. 자, 지금 여기서는 연결을 하면 지켜버리는 순간 모든 백돌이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야, 이거 지금 기민찬 선수가 여기서 너무나도 지금 잘 처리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자, 이거 연결하니까 역시 양호구 기민찬 선수 가장 가볍게 신사답게 지켜냅니다. 그리고 여기를 들여다봤고요. 자, 지금 이쪽을 들여다봤는데, 자, 지금 여기서는 이제 기민찬 선수 이런데 하나 막아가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을 끊어오는 것은 지금 당장은 이렇게 밀어붙이고, 요 돌은 지금 당장은 가볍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또 달려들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나중에 이렇게 두고 지켜두더라도 여기가 끊어올 수가 없는 게 요런 식으로 두어가면, 아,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나가는 수순이 있기는 한데요. 자, 이것 두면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요 돌이 살짝 또 살짝쿵 위험해질 수도 있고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데 두면 또 이제 찝어두고 막 이런 데 갖다 붙이면 정말 이 바둑 알 수 없어집니다. 물론 백은 충분히 두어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 기민찬 선수 이 장면에서 한 칸을 띱니다. 마치 장문과도 같은 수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왕친샤오 선수 침착해야 되겠죠. 왕친샤오는 요 들여다본 수가 악수가 됐어요. 이 한 칸을 뛰는 수가 바둑이 순간적으로 역전이 됐거든요. 자, 이렇게 끼워 있는 수순 정도가 가장 지금 알기 쉬운 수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왕친샤오 움직입니다. 자, 기민찬을 상대로 지금 도발을 시작하는 왕친샤오 3단인데요. 자, 이곳을 밀고 나가니까 기민찬 선수 침착하게 뻗어듭니다. 자, 지금 여길 막았다가는, 자, 이곳 하나 찔러 두고, 자, 이곳으로 두고 단수 치고 이렇게 두는 순간 여기가 진짜 이건 절대적으로 위험해질 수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뭐 이거 단수 하나 쳐놓고 이렇게 둘 수는 있겠지만 지금 여기는 언제든지 양단수로 끊어지는 장면이고, 이거 나가면 여기 백돌이 양쪽으로 두 개가 쪼개졌기 때문에 조금 싸우기가 어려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을 뻗어둡니다. 자, 하지만 이곳으로 나오고요. 결국엔 두들겨 막아가는데, 자, 이곳을 끼워오는 수까지는 얼추 뭐 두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만, 자, 이곳으로 끼워가면서 오히려 단수를 칩니다. 자, 이곳 단수 치니까, 자, 때려냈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치는데 보시다시피 이와 같이 꽉꽉 메워가니까, 자, 지금 이쪽으로 두고 뭐 버텨가고 싶은데 이거 환격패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왕친샤오 그렇다 이곳을 두는 것은 야, 이거야말로 진짜 완벽하게 백돌이 빠져나오고 흑은 그냥 쫄딱 망한 거 아니겠습니까? 완전 제자리 걸음. 백은 반면에 완전히 콘크리트를 그냥 벽을 쌓아놨기 때문에 끄떡없는 그러한 벙커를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장면인데요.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왕친샤오도 위험을 무릅쓰고 찔러 들어옵니다. 기민찬 선수 하나 막아두고요. 자, 이곳을 때려내니까 자, 이곳으로 하나 찝어두기 시작하는데, 자, 일단은 연결을 해야 돼요. 지금 여기를 잡혔다가는 뭐 거의 만패불청으로 버텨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곳을 두어갔고요. 기민찬 선수가 하나 살짝 젖혀갑니다. 자, 지금 흐름은 확실히 기민찬 선수가 좋은 그러한 장면이긴 한데, 자, 지금 이곳을 연결을 했어요. 좀 더 안전하게 바둑을 풀어나가겠다. 하지만 과감하게 끊어오기 시작하는 왕친샤오 선수, 이 백돌 아직도 못 살아있다. 아, 지금 허황된 꿈을 꾸고 있는 왕친샤오 선수인데요. 자, 기민찬 선수 어떻게든 이런데 연결하면 집으로는 점점 벌어질 수밖에 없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곳을 끊어왔어요. 자, 지금 이 바둑은 이제는 조금 끊어짐으로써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도 조금은 껄끄러워진 그러한 장면이 될 수가 있는데, 자, 이거 단수까지 치고 자, 이곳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제 하변 쪽을 일단 막아놔야지만 이 백도로 공격을 들어갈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기민찬 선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글쎄요, 여기서 기민찬 선수 과연 이 백도를 어떻게 살려갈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우선 이렇게 단수 치는 수법은 지금 당장은 나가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애매해질 수가 있어요. 백도 끊어갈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이런 데를 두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붙여가는 이러한 뒷맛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지금 기민찬 선수도 막상 잘 죽을 것 같지는 않지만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기민찬 선수 여기서 고민이 깊어지는데 당연히 고민해야죠. 이런 데서 손이 먼저 나갔다가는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곳으로 하나 살짝 나갑니다. 그리고 이곳을 따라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결국엔 이거 날일자로 달려 들어갔는데, 자, 이 수법이 상당히 재밌죠. 왜냐면 이런 데를 두면 지금 이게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렇게 두게 되어서, 자, 이거 나가면, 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 돌이 지금 장문으로 잡히지 않습니까? 아, 이 날일자가 또 지금 기가 막힌 것 같긴 한데요. 그러자 자, 이곳으로 두었어요. 이거는 끊는 수도 노려가고 있지만 이 단수 쳤을 때 지금 여길 두면 이렇게 잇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 날일자 어찌 보면 상당히 이 돌을 끊어가려고 하는 그런 멋진 수순이긴 한데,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돌을 드디어 기민찬 선수가 압박 들어갈 것 같은데요. 기민찬 선수 이곳으로 차렷을 들어갑니다. 자, 이곳 차렷 들어가니까 순간적으로 여기 있는 흑 두 점이 지금 끊어지고 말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입구자로 살짝 비틀어 왔는데 기민찬 선수 일단은 두들겨 갑니다. 그리고 이곳 입구자 두어 가는데 가장 탄력적인 모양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리고 막아오면 자, 이곳으로 일단 젖혀간다. 자, 이곳으로 젖혀갔다라는 것은 이곳으로 마지막으로 끊어가면서 젖혀가는 수를 노려가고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기민찬 선수 이거 이돌 잡힌다고 넘어갔다가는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지금 다 죽어요.
여기 있는 백돌은 이거 뭐 살아갈 수 있는 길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렇게 둬서 이거 다 죽을지도 몰라요. 자, 지금 이런 데 끊어가면 이제는 이 돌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런 데 끊어가고, 자, 지금 이쪽을 두면, 자, 이렇게 두어 갔을 때, 자, 이곳 어디든가 두면, 자, 이곳을 또 연결하는 수가 선수가 듣고, 나중에 또 이런 데 연결하면 되고, 자, 이 수상전 자체도 지금 이미 백돌이 잡혀있는 그런 형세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 젖혀왔을 때 잘 둬야 되는데요. 그렇죠! 지금 끊어가야 됩니다. 물론 흑기, 아, 이곳까지 단수요. 자, 지금은, 자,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요, 이곳을 막아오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수상전만 봤을 때에는, 자, 지금 이곳을 들어갈 수가 없는 형태죠. 이 백돌이 잡혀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만 봤을 땐 백돌이 잡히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곳을 끊는 순간 좋은 게 뭐냐면, 자, 지금 이곳으로 막으면 이 자리가 선수예요. 그러면 여기를 연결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걸 연결 안 하고서는 요 우변 쪽에 있는 흑돌이 잡히니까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때 단수를 치게 되면 나가면 단수 칩니다. 또 나가면 단수 치고요. 이으면 절묘하게 환경으로 잡히죠. 이게 지금 기민찬 선수가 파놓은 그러한 함정과도 같은 수순이에요. 자, 이거 끊어갔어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쪽을 뻗는 것은 이거 넘어가면 이 우변이 잡히니까, 자, 어쩔 수 없어요. 아, 지금 왕친샤오 선수 이곳을 단수를 쳤는데 정말 크나큰 악수 아니겠습니까? 자, 연결을 하고요. 결국에 막았어요. 자, 막기는 막았는데 중요한 건, 그렇죠, 이곳으로 단수를 치는 게 있어요. 지금 왕친샤오 선수는 요렇게만 단수를 쳐주면, 지금 요거는 요렇게 빠져나가서 요돌 잡아봤자 이렇게 두면, 지금 이런 데를 하나 끊어두더라도, 자, 보시다시피 이 형태는 잡혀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둬도 이건 잡혀있어요. 하지만 지금 기민찬 선수의 생각은 뭐냐면 그냥 단수 치면 되죠. 왜? 나가면 단수 칩니다. 또 나가면 단수 치고요. 이으면 참 실수하기 쉬운 수순이지만 기민찬 선수는 이러한 부분에서 전혀 실수를 하지 않죠. 아, 이거 지금 단수 쳐놓은 건, 자, 지금 이렇게 단수 치지 말고 여길 먼저 단수 쳐달라. 이거 지금 어차피 함정이었거든요. 이렇게 두면 이으면 이렇게 둬서 잡히니까, 자, 이것도 되지 않겠느냐. 하지만 여길 뻗고 이렇게 두면 이거 걸리는 거예요. 백돌이 오히려 걸리는 건데, 하지만 기민찬 선수는 그냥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태연하게 단수 치는 수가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자, 이곳을 지금 밀고 들어오는데, 자, 결국엔 이 바둑, 자, 이 요속이 떨어져 나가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확실히 기민찬 선수 자신의 바둑을 만들어냈어요. 자, 드디어 3-3을 파고 들어오는데 기민찬 선수 막아두고요. 자, 이곳으로 나가니까 또다시 나리자로 덮어 씌워갑니다. 여유가 한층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 뻗어두죠. 뭔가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두어 갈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이미 계산서는 나와 있다. 이게 기민찬 선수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젖혀 있고요. 기민찬 선수 무난하게 받아줍니다. 자, 이거 밀어두니까 또 뻗어두고요. 자, 결국엔 이거 상변 가장 큰 자리를 왕친샤오 선수가 차지를 하긴 했는데, 기민찬 선수 이곳을 하나 붙여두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번 팬 서비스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곳을 갖다 붙여요. 와, 기민찬 진짜 대단합니다. 기민찬 선수 지금 여기서 같은 경우는 그냥 막아두기만 하더라도 이 바둑 충분하거든요. 하지만 이곳을 딱 갖다 붙이면서 여러분들에게 팬 서비스 들어가기 시작하는 기민찬 선수 아주 좋은 수순이에요. 그냥 젖히면 뻗어서 엄청난 이득이죠. 하지만 지금 분명 이곳으로 젖혀올 거거든요.
이때 맞춰 갑니다. 그리고 이곳을 두어 가니까 자, 이와 같이 지금 호구를 치면서 두 동강 쪼개내고 시작하는 기민찬 선수고요. 하나 받아주니까 자, 이 장면에서 급소를 한 방 찔러 들어갑니다. 자, 여기 있는 백돌을 살리는데도 아주 유용한 그러한 급소 자리였고요. 그리고 연결하고 자, 이곳을 뛰어 들어옵니다. 자, 지금 여기를 지금 젖혀갈 수는 없다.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당장 젖힐 수 없다. 왜 이렇게 두고 완전히 진짜 이런 식으로 잡으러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지금은 아, 기민찬 부드러워요. 아주 부드럽습니다. 부드러운 남자 기민찬. 아, 지금 이거 입구자로 두어가면서 왕친샤오 어떻게든 버텨오려고 하는데 자, 뻗어두고요. 단수 치니까 연결합니다. 자, 결국엔 이곳까지 두어갔는데 기민찬 선수 아, 끊어가죠. 그렇죠. 그 자리를 끊어가면 흑의 모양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자, 이곳이 지금 흑이 약간 모양이 무너져 있고요. 그리고 이곳을 단수 치니까 자, 이제는 여기를 하나 살짝 이 타이밍에 물어봅니다. 자, 지금 이쪽을 물어보는 건 여기를 끊는 수도 있고, 자, 지금 여기 뭐 먹여치고 단수 치는 수도, 아, 그냥 단수 치는 수가 있죠. 아, 이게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길 그냥 단수 쳐서 이렇게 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뭔가 하나 받아야 되는데 자, 이와 같이 받아줍니다. 자, 그리고 연결을 했어요. 아직도 나갈 수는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이거는 촉촉수이며 환격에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자, 그러자 자, 이곳을 젖혀왔는데 자, 때려냈고요. 이제 속 시원하게 때려냈기 때문에 뒷맛 따위는 걱정할 필요 없어요. 하지만 지금 왠지 이 자산기가 조금 신경이 쓰이는 건 어쩔 수 없는 그러한 순간이고요. 자, 이곳으로 덮어 씌워옵니다. 하지만 기민찬 선수 먼저 끊어가기 시작했고요. 자, 이곳을 때려내니까 자, 이쪽으로 팻감을 먼저 씁니다. 자, 지금 여기서 오히려 왕친샤오 선수가 팻감을 썼는데 만패불충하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거 찔러 들어갔고요. 자, 이곳을 두고 가니까 단수 쳐서 죽었던 돌이 살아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번 손을 빼서 이렇게 잡고 싶은데 이 자리에 두면 흑돌이 모두 잡히기 때문에 자, 지금 하나 더 갈수 들어가야 되거든요. 야, 이거 기분 너무 나쁜데요. 자, 결국엔 찔러 들어갑니다. 막아두고요. 자, 이곳으로 빈삼각. 아, 이거 단수 치면 무조건 살아간다 이러한 뜻이기 때문에 뻗어두니까 이번엔 호구로 칩니다. 자, 이거 급소 자리는 어느 정도 예상을 했던 자리고요. 자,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이곳을 막는 것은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수법이 있죠. 자, 지금 이쪽을 두는 수도 있고, 아, 이거는 좀 더 멋을 냈나요? 이렇게 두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저 이거는 잡히니까 지금 흑 입장에서 이렇게 두어서 지금 이런 식으로 때려내야 되는데 지금은 이거 여기 막아가기만 하더라도 살아있는 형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야, 이거 지금 뭐 이런 데 갖다 붙이는 거요. 자, 이거 젖히고, 아, 이거 젖힐 필요도 없나요? 그냥 뻗으면 되네요. 자, 이렇게 두면 이게 잡혀 있고요. 그렇다고 지금 나가는 것도 이렇게 두면 먹여치기로 촉촉수로 결국엔 잡혀있는 그런 형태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곳으로 차려 지켜두었는데 기분 좋게 뚫고 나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왕친샤오 선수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돌을 던질 수밖에 없었는데 자, 이런데 나릿자를 두게 되면 사실상 기민찬 선수 이런데 끊어가고 버티는 수도 상당히 지금 기분이 좋아요. 뭘 해도 기분이 좋은 장면이고 여기서는 이제 쉽게 쉽게 풀어갈 수 있는 장면이 너무 많죠. 이렇게 두고 여기 끊어두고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또 지켜야 되거든요. 지키면 이 자리가 선수고요. 자, 그러면 이런 자리를 뻗어둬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지금 여기서는 이런 데를 하나 이렇게 지켜두는 것도 아, 진짜 이거 뭐 살아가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는 그런 형태가 만들어지죠. 찝으면 이렇게 두어서 살아갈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곳을 두어 가야 되는데 이쪽을 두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야, 이것도 또 재밌어질 수도 있네요. 자, 이런 데 두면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찝어오면 자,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고 자, 여기서 이런 데 찔러 들어오는, 지금 여기서는 뭐 어떻게 뭐 다르게 둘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이런 데 두는 곳은 막아두고 이렇게 두면 요렇게 빈 삼각 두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두면 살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어차피 백돌은 살아있다예요. 어느 정도 지금 쉽게 살아가는 방법도 있고 심지어 끊어서 막 수상전으로 막 비비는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왕친샤오 선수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돌을 던지고 말았습니다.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정말 진짜 우상기 우변 쪽이 환상적이었죠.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젖혀놓고 딱 연결하니까 여기 끊어왔거든요. 자, 땡길 때까지 다 땡겨놓고 있는 기민찬 선수. 그리고 여길 딱 밀어가니까 하나 밀어두고, 자, 이거 날일자가 상당히 날카로운 수순이죠. 자, 그냥 받으면 단수 치고 나가서 이 돌이 지금 장문으로 잡힌다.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길 하나 두어가면서 요 돌 약점도 지켜가면서 요거 끊어지는 수를 노렸는데 여기서 차렷하는 수가 상당히 좋았고요. 자, 입구자로 두어가니까 막아갑니다. 자, 그리고 이와 같이 두어서 아주 탄력적으로 두어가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어요. 하지만 이곳을 젖혀왔을 때 이 끊는 수상전, 이거 지금 엄밀히 말하면 사석작전이죠. 이 사석작전으로 통해서 지금 여기가 이게 진짜 기가 막힌 게 이 단수치고 이렇게 나가게 되면 기가 막히게 잡히지 않습니까? 이 사석작전이 너무나도 지금 멋있었던 그러한 한 판이에요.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단수치니까 자, 이와 같이 바둑이 진행이 됐는데 이미 이 바둑은 우변 쪽에서 엄청나게 크게 백이 뚫어버리고 살아갔기 때문에 이 바둑은 지금 이 장면에서 13집 반이나 기민찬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런 장면이었어요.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 우변에서의 사석작전 너무나도 진짜 타계의 사석작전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기민찬 선수의 멋진 바둑 아니었습니까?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가 중국의 왕친샤오 3단에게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